코스모스도 진짜 이쁘게 폈고, 야, 가을입니다. 포인트 좀 들어왔고요. 와, 정말 여기는 전형적인 가을이네요. 부들이 한 3m는 되는 것 같아요. 부들이 빼곡하고, 아, 저수지 잔잔하죠. 코스모스도 진짜 이쁘게 폈고, 야, 가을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짬낚할 포인트는요, 이쪽 들어와서 저쪽 우측 부들벽 우측으로 한 두세 대만 필 거예요. 이 왼쪽에는 저희 동출한 형님이랑 오붓하게 둘이서 낚시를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. 낮낚시만 진행할 거고요. 뭐 올해는 안 할 겁니다. 뭐 붕어 구경할 수 있으면 다행인데, 뭐 아시겠지만 해창지는 블루길이 많잖아요. <laughs> 블루길만 잡다가 갈지는 모르겠는데, 그래도 한번, 아, 포인트 너무 멋있죠. 진짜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, 아, 포인트는 정말 멋진데 여기서 붕어 구경을 하기 힘듭니다. 블루길 때문에. 어쨌든 한번 낚시 준비해 보겠습니다. 주변에 쓰레기가 좀 보여서 쓰레기 좀 줍고 같이 진행하겠습니다. 쓰레기가 군데군데 좀 보이네요. 에휴, 어디 가나 이놈의 쓰레기 때문에. 오늘은 젠노 형님이랑 <laughs> 동출했습니다. 짬낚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실입니다. 오늘 출조한 곳은 충남 당진에 있는 해창지로 좀 출조를 했습니다. 해창지 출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뭐 제가 말씀드린 그 처음은 이제 제가 재작년부터 유튜브 촬영을 했는데, 그때부터 그 촬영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촬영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맨날 이 근처에 오면 삼봉지 들어가지 않으면 8회골로 낚시를 갔었지, 이 해창지는 그냥 지나친 곳 중에 한 곳이거든요. 근데 아, 갑자기 문득 이제 해창지 낚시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무작정 출조를 했는데, 뭐 아시겠지만 뭐 여기를 좀 약간 기피했던 이유는 블루길이 너무 심해서 <laughs> 삼봉보다 더 심합니다, 여기 블루길은. 뭐 그래서 좀 기피했던 곳인데, 보시면 알겠지만 아, 부들 되게 이쁘죠. 부들이 막 2, 3m 정도 돼요. 부들밭을 좀 붙여놨는데, 부들 여기도 붕어가 올라오면 붕어는 엄청 이뻐요. 엄청 이쁜데 문제는 붕어 구경하기가 힘듭니다. 블루길이 엄청 많아서. 일단 대편성은요, 지금 우측 3위칸, 38칸, 40대 이렇게 세대 편성을 했고요. 수심은 이 3위칸은 지금 부들밭에 붙인 거라 수심이 한 50 정도뿐이 안 나와요. 그리고 이 380이 38이랑 40대는 수심 한 1m 정도가 나오는데, 제가 붕어 구경한 건 이 가운데 때, 지금 이 3번 때는 이 부들에 붙여놓은 거는 좀 블루길이 막 덤비고 있어요. 지금 대편성하면서도 지금 던져봤는데 옥수수 두 알 꼈는데 블루길이 덤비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 내심 기대하는 건 이 정 가운데 끝에 부들 앞쪽에다 던져놓은 거, 여기서는 붕어 입질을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실내에서 탈출 시작합니다. 내려가지 못하게. <laughs> 아, 좋다, 좋다, 좋다. 그래, 너는 잡았어, 내가. <laughs> 잡아냈습니다. <laughs> 블루길 몇 마리 잡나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싸! 아이고야, 빠졌다. <laughs> 왔어! 아, 그렇게 입질이 그렇게 올라왔는데 사이즈가 크긴 했네요, 블루길이. 야, 아니 입질 그렇게, 야, 니 너무하잖아. 지금 시간은 저녁 6시고요. 낮 낚시를 진행했는데 낮에는 블루길이 엄청 덤벼서 옥수수든 글루텐이든 거의 낚시를 못할 정도로 성화가 심했고요. 그래서 뭐 아직 붕어 구경을 못했습니다. 일단은 아쉬워서 일단은 케미를 꼽았어요. 케미 꼽고 한두 시간만 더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가능한 붕어 구경하고 철수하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뜻대로 안 되네요. 지금 시간은 저녁 7시고요. 낮 <laughs> 11시쯤 들어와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낚시 진행했는데 블루길만 신나게 봤습니다. 지금도 지금 입질은 있어요. 입질은 있는데 블루길 같아요. 블루길 같은데 뭐 붕어 입질은 없고 블루길만 계속 덤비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뭐 늦게까지 할 수 없어서 그냥 아쉽지만 여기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블루길만 신나게 잡고 철수합니다. 아쉽지만 나중에 한번 다시 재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아쉽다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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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물고 있어. 뭐야 이게?
블루길이네. 블루길이야. 대박이다. 끝까지, 끝까지 괴롭히네.
철수 중에 <laughs> 블루길이 물고 있습니다. 야, 이거 뭐야. 야, 너무한다 진짜.
끝까지 괴롭히네.
끝까지 블루길입니다. 야, 이거 뭐야. 아, 진짜.